지영이는 학교에서 잘 지내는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친구들과 웃고 떠들고 장난도 치는 학생이었어요. 어느 날부턴가 괜히 짜증나고 친구들에게 서운한 마음이 들었어요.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혼자만 있고 싶어졌어요.
너무 지쳐. 힘들어. 내 마음이 왜 이러지?
지영이는 표정이 어두워지고 말도 하기 싫어졌어요. 엄마가 불러도 대답하기 싫었어요. 너 무슨 일 있어?
아무것도 아니야. 내 방에서 나가라고.
지영이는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고 세상에 혼자 된 것 같았어요. 학교에서 우연히 수원 청소년 동반자 포스터에 고민 있는 친구들 언제든 연락해 라는 문구를 보고 용기를 내봤어요.
혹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그래, 해보자.
지영이는 청소년 동반자 선생님을 만났어요. 안녕, 나는 청소년 동반자 상담 선생님이야. 여기는 청소년들의 고민이나 어려움을 나누는 곳이야. 심리 상담을 통해 마음의 힘을 키워서 네가 겪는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야. 상담실에선 심리검사를 통해 나를 좀 더 이해할 수 있고 문화체험이나 자기개발을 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되고 있어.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갑다. 혼자 고민하지 않고 용기 내줘서 고마워. 지영이는 청소년 동반자 선생님과 상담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상담 전에는 뭔가 막연하게 불안하고 갑갑한 마음이 들었어요. 정말 마음에 기댈 곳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불안감 때문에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대하기도 했죠. 멍청하게 보이는 것 같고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 것 같은 기분도 있었죠. 상담을 하면서 혼자 속에 앓고 있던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어요. 내 마음을 좀 더 이해할 수 있었고요. 상담 선생님은 넓은 이해력과 포용력으로 저를 받아주셔서 저는 지금 마음의 안정감을 찾게 되었어요. 이제 새로운 것을 해볼 용기를 갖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지영이처럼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고민이 있을 때 함께하는 청소년 동반자 상담 선생님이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상담이 필요할 때는 언제든 연락 주세요. 수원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031-212-1318.